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는요, 가지 끝에 열매가 풍성하게 달린 식물이 있습니다. 이 식물의 이름은 정향나무입니다. 오늘은 정향나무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향나무의 줄기는요, 이렇게 보니까 피목이 이렇게 가로로 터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 가지가 Y자로 치는 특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잎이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어, 잎 한 장을 살펴보면요, 이렇게 잎자루가 길게 올라와서요, 아, 끝까지 중심맥이 뚜렷하게 있고요. 어, 주변에 아, 잎 가장자리에 어, 거치는 없고 매끈한 형, 형태이고요. 그리고 잎 끝이 조금 이렇게 어, 조금 폭이 좁아지면서 좀 뾰족하게 이렇게 마무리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어, 이렇게 잎을, 잎을 만져보면요, 어, 굉장히 맨질맨질합니다. 그리고 잎 뒷면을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. 중심맥이 도드라져 있고요. 아, 측맥도 이렇게 비교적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. 근데 잎 뒷면도 굉장히 매끈매끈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열매의 모습을 보면요, 어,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잎, 아, 꽃자루가 올라와서, 아, 꽃자루가 이렇게 가지를 치면서 끝까지 이렇게 원추형으로 아, 열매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꽃도 굉장히 풍성하게 이렇게 열렸었겠죠. 이렇게 보면 열매 하나를 보면 요 끝부분이 이렇게 뭐랄까요, 작은 아, 돌기처럼 뾰족뾰족 나와 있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열매에 이렇게 갈색 반점 같은 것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이 형태를 보면 가운데에 이렇게 능선이 있는 걸로 보여서 나중에 씨앗이 익었을 때 아, 아마 이렇게 이렇게 터지는 그런 모습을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오늘은 정향나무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